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백삼십일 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사일입니다. 기억은 사라지지 않고 얽힌 실타래와 같다는 말이 있는데요. 저는 그 말을 참 좋아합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희망누리에서 엄마의 시선이라는 희망 나눔을 했는데요. 어렸을 적 어머니와의 많은 기억들이 새롭게 떠올랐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뱃속에 있을 때 태교를 위해서 동네에서 가장 예쁜 정원을 가진 집에 찾아가서 잡초를 뽑고 꽃을 가꾸는 일을 기꺼이 하셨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저희 사춘기 때 해주셨던 이야기인데요. 그 포근한 기억이 지난주 다시 생각났습니다. 여러분, 어, 지난주에 있었던 저의 희망누리 함께 해주십시오. 우리의 가정은 축복 결혼을 통해 이루어지죠. 오늘은 팔십이 년 섭리의 하이라이트인 육천쌍 국제합동 축복 결혼식의 말씀을 훈독하려고 합니다. 서울 잠실 종합실내체육관에서 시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세 시간 동안 정확히는 오천팔백삼십칠 쌍이 축복 결혼식에 참여했습니다. 육천가정 축복의 섭리적 의의와 축복식에서의 참부모님의 예식사, 축도, 또 하객에게 전하시는 말씀이 참 좋아서 훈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회는 섭리사적으로 볼 때 역사적인 하나의 종착적인 결말을 지었다고 봅니다. 한국에서 출발한 통일교회가 지금까지 한국에 그냥 머물러 있었다면 역사적인 이런 전 세계에 미쳐질 수 있는 영향이라든가 전 세계 사람들의 심정을 모을 수 있는 결과를 가져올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국제적인 무대로 확대하는 세계적인 확장운동을 했기 때문에 전 세계의 심정을 규합시킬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참석했던 나라가 팔십오 개국이에요. 자유세계는 물론 공산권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여기에 참석했다는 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렇게 볼 때에 이 대회 자체는 영적으로 보면 수많은 영계의 선조들, 팔십오 개국의 선조들이 전부 다 단합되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계 전체가 역사 과정을 통해서 그 영적 조상들이 전부 단합한 것은 이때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섭리상에 별의별 일, 무슨 자랑할 일이 많았지만 영적 세계 전체가 초국가적인 입장에 서 가지고 단합할 수 있었던 때가 있었다면 하나님의 섭리 역사 과정을 통해서 이 한때가 처음이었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 그럴 만큼 온 영계가 주시하는 하나의 초점이었다 이거예요.
그리고 전 세계 팔십여 개국의 젊은이들이 와가지고 이 자리에서 축복받는 그 순간의 환경이라든가 마음 자세도 축복받는 입장에 선 본인들도 역시 국가를 초월하여 하나의 초점을 맞추고 있었다 이거예요. 이런 입장에서 볼 때 이것은 초세계적인 경사였다 하는 결론을 지을 수 있다고요. 그러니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게 될 때 자랑스러운 일이다 이거예요. 결론이 자랑스러운 일이다 이겁니다. 누굴 자랑하느냐? 물론 통일교회를 자랑하지만 선생님도 선생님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한때가 아니었겠느냐. 지금까지 선생님의 일생을 통해서 볼 때 영계가 협조하고 수많은 종교를 통해서 이렇게 수고해 나왔지만 이 한때에 있었던 사실을 중심 삼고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자랑할 수 있었던 것이 역사시대에 비로소 처음이 아니겠느냐. 이것은 총평입니다. 총평. 총평이 그렇다고요. 그러면 이런 일이 어디서 벌어졌느냐? 대한민국 땅에서 벌어졌다는 거예요. 대한민국 땅에서 벌어졌다는 이 사실이 역사적이다 이거예요. 통일교회가 대한민국에서 출발해가지고 세계를 순환해서 비로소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결실을 가져왔다는 사실은 대한민국에 있어서 자랑거리다 이거예요. 말씀집 백이십일 권 사십오 페이지입니다. 여러분은 전생애를 통하여 세 가지 사항을 특별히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첫째, 부부간의 영원한 결합입니다. 여러분의 결혼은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가 아니라 영원에 이르기까지입니다. 참다운 행복은 영원히 변할 수 없는 부부를 기반으로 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신랑 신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실현하고 하나님을 인간 세계에 모시어 드리는 사명을 수행해야 됩니다. 둘째, 가정적 사랑의 전통을 확립해야 되겠습니다. 이상적인 결혼을 한 다음에는 공적인 약속을 지키고 자녀를 도덕적으로 훌륭하게 양육하는 것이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책임 분담과 사명을 완수하기 위하여 온갖 정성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만 특히 자녀 교육에 대한 부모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데에도 소홀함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셋째, 하나님의 이상세계를 건설하는 일에 전력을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천국은 만민이 서로 믿고 사랑으로 결합되는 심정의 세계입니다. 그러나 아직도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공허와 빈곤과 고통이 있는 한 참된 천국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찬 조화로운 세계를 이루어 여러분들의 자녀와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세계 시민으로서의 책임을 다해야 되겠습니다. 팔십사 년 시월 십사일 육천쌍 합동 축복 결혼식의 예식사입니다.
참된 가정의 실현과 더불어 이상적인 뜻을 품고 사랑의 영원한 실천적 주인의 자격을 갖추려는 뜻 앞에 일치하며 뜻의 실천자로서 부끄러움이 없는 자가 되기 위하여 시련의 과정을 극복하면서 지금까지 쌓아나오던 전 세계에 널려있는 통일교의 젊은이들이 오늘 천구백팔십이 년 시월 십사일 이 시간을 기하여 여기에 모여 있습니다. 오천팔백삼십칠 쌍이 모인 이 자리를 아버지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마음은 오로지 당신의 마음과 연결하고, 이들의 사상은 당신의 이상과 연결하고, 이들의 사랑의 길은 당신의 개인과 가정을 통한 민족과 국가, 세계 천주까지 아버지의 직접적 노정을 통하여 직행하려는 신념을 갖고 모인 무리였사오니, 이러한 뜻을 앞에 놓고 오늘 이 무리들이 당신 앞에 새로운 가정의 출발을 보게 됨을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팔십사 년 시월 십사일 육천쌍 합동 축복 결혼식의 축도입니다. 여기 이 결혼식을 위하여 모인 여러분의 아들과 딸들은 하나님께 또 상호간에 그리고 전 인류에게 최고의 기준에 이르기까지 봉사하고 사랑하고자 노력과 헌신을 아끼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자제들이 개인으로서가 아니라 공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셔야 될 것입니다. 어떠한 종교 운동에 있어서도 그 중심 위치에 있는 결혼 의식은 타 종교인의 입장에서 보면 기껏 부분적으로 이해되고 평가될 수 있을 따름입니다. 오늘 여기 모인 신랑 신부들은 선배에 대한 존경과 숭배, 상호 간의 무조건적이고도 영원한 사랑, 자녀의 성장 육성에 대한 절대적인 책임 등의 전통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본인은 하나님께서 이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들, 딸들 및 그들의 업적을 자랑스럽게 여기셔도 좋습니다. 그들은 우리들 모두로부터 큰 명예와 존경을 받을 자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들의 대부분은 우리 사회의 가장 중요한 요원이 되게끔 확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도덕적 지도 능력은 틀림없이 미래의 세대들에게 역사적인 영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팔십사 년 시월 십사일 육천쌍 합동축복 결혼식의 하객을 위한 인사 말씀입니다.
이 육천쌍 합동축복 결혼식을 위해 참부모님은 단 삼 주 전에 급히 전 세계로 축복 후보자들의 한국으로의 집결을 명령하셨습니다. 이러한 지상 명령에 한국은 천오백 쌍, 일본은 삼천육백 쌍, 중국 및 동남아에서는 구십 쌍, 미국에서는 백오십 쌍, 중남미에서는 백 쌍, 유럽에서는 사백 쌍, 아프리카에서도 육십 쌍 등이 참석했습니다. 거의 일만 이천 명이죠. 총 팔십오 개국이나 참여했고요. 정말 명실상부한 세계적인 행사입니다. 식장에는요, 주례단 앞에 한문으로 통일교회 국제합동결혼식이라고 크게 행사명이 있었습니다. 세 시간 동안 진행된 축복식에서 신랑 신부 입장은요, 여섯 쌍씩 줄을 지어 입장을 했는데요. 성수의식을 하셨는데 참부모님께서 세 시간의 전체 예식에 한 시간 삼십 분이나 걸렸습니다. 엄청난 축복가정들이었기 때문이죠. 참부모님은 매번 축복식마다 한 쌍 한 쌍 직접 성수의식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숫자가 많아져도 각각 가정을 소중히 하시는 심정을 저는 상상해 봅니다. 당시 축복식에 대해서 너무 좋은 말씀이 있어서 또 하나 이렇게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지금 때가 그래요. 싱숭생숭. 비로소 지구성에 사랑의 사춘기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어, 그 말씀이 <laughs> 맞았습니다. 이후에는 육천오백 가정, 이어 삼만 가정, 삼십육만 가정 등 전 세계 선남 선녀들이 참여하는 축복식이 계속 이어집니다. 아, 저 또한 한 쌍의 축복가정인데요. 오늘 예식사와 축도 그리고 우리를 자랑스러워하시는 인사 말씀을 보면서 다시금 우리 가정의 가치를 되새겨봅니다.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는 참 부모님이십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월요일인데요. 봄날 생각하며 힘내십시오. 천원청년교회 김동연 목사입니다.